하루의 끝자락에 앉아 있으면 문득 스스로에게 묻게 되는 질문들이 있다. 지금 나는 잘 가고 있는 걸까? 혹시 어딘가에서 벗어난 건 아닐까 하는 작은 불안들. 그러나 가만히 마음을 들여다보면 알게 된다. 사실 우리는 늘 생각보다 훨씬 더 잘 버티고 있고 더 잘 살아가고 있다. 마치 강물의 흐름이 스스로 길을 만들듯 우리도 흐르는 시간 속에서 자기만의 길을 천천히 다져가고 있다. 거창하지 않아도 된다. 눈부시지 않아도 괜찮다. 그저 꾸준히 흐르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하다. 쉬어가는 순간에 대해 생각해 본다. 쉬는 것에 죄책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대개 책임감이 깊고 마음이 진지한 사람들이다. 하지만 쉬지 않고서는 어떤 생명도 온전히 자라날 수 없다. 꽃이 피기 전에 반드시 겨울을 지나야 하듯 사람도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 시간을 통해 마음속의 작은 균열들이 천천히 메워지고 아무 말 없이 견디기만 했던 감정들이 조용히 풀려나간다. 누군가는 이 멈춤을 낭비라고 부를지도 모르지만 실은 삶이 우리에게 건네는 가장 고요한 선물이다. 멈추어 있는 듯 보일 때에도 마음은 늘 무언가를 배우고 있다. 다만 너무 천천히 변하기 때문에 스스로 느끼지 못할 뿐이다. 나무가 하루아침에 굵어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내면도 한 번의 깨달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다. 아주 작은 경험 하나가 쌓이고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스며들고 어떤 날의 고단함이 나름의 의미로 자리 잡는다. 이런 작은 조각들이 모여 마음의 형태를 만들어간다. 이 조각들은 때로는 흩어져 보이지만 결국에는 서로 자연스럽게 연결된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겪는 혼란은 어쩌면 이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일지도 모른다. 밤이 깊어질수록 사람의 마음은 더 민감해지고 더 솔직해진다. 어둠 속에서는 외부의 소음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신 안에서 들리는 작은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이게 된다. 낮에는 바쁘다는 이유로 흘려보냈던 감정들이 하나둘 떠오르고 때로는 이유도 모른 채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다. 그러나 그런 흔들림은 결코 약함이 아니다. 도리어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느끼고 있다는 증거다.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가만히 바라보는 태도만으로도 마음은 서서히 편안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한다. 무릇 자연의 모든 흐름에는 느긋함이 담겨 있다. 강물은 자신의 속도로 흘러가고 바람은 멈추어 서 있을 때조차 계속 움직임을 품고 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순간에도 자연은 언제나 적당한 균형을 찾아가며 그 안에서 모든 생명은 스스로의 리듬대로 자라고 숨쉰다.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다. 바쁘게 움직일 때에는 느끼지 못하지만 고요 속에 머물면 비로소 자신만의 리듬이 들린다. 그 리듬은 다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고유한 것이기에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다. 문득 오래된 기억 속 한 장면이 떠오를 때가 있다. 특별할 것 없는 어느 오후의 햇빛이나 지나가듯 들었던 향기 혹은 누구와 나누었던 짧은 웃음 같은 작은 순간들. 그 순간들은 그때는 아무 의미 없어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삶을 지탱해준 조용한 기둥이 되어 있다. 마음은 이렇게 느리게 그러나 정확하게 기억을 간직한다. 중요한 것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마음이 따뜻해졌던 작은 순간들이다. 그 순간들이 쌓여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만든다. 살아간다는 것은 어쩌면 완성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천천히 이해해가는 과정인지도 모른다. 사람은 누구나 불안하고 때로는 흔들리고 어쩔 수 없이 상처를 받는다. 하지만 흔들렸던 만큼 다시 균형을 배우며 상처가 있었던 만큼 더 깊은 온기를 품게 된다. 완벽할 필요는 없다. 조금 부족해도 괜찮고 넘어지는 날이 있어도 괜찮다. 중요한 건 다시 일어나려는 마음, 그리고 자신에게 다시 한번 다정해지려는 의지다. 당신의 하루가 조용히 스스로를 안아주는 듯한 방향으로 흐르길 바란다. 누군가에게 말할 수 없는 고민이 있다면 그것마저도 괜찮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 역시 삶의 일부이고 그 문제는 언젠가 천천히 풀릴 것이다. 지금의 혼란을 감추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 혼란은 나쁘지 않다. 그것은 변화의 전조이며 마음이 새로운 방향을 찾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른다. 지금 이 글을 읽으며 아주 작은 평온이라도 느껴졌다면 그것이면 충분하다. 평온은 거창한 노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순간에 찾아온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 잠시 창밖을 바라보는 눈길, 깊은 숨 하나. 이런 작은 순간들이 모여 마음을 부드럽게 만든다. 그리고 그 부드러움은 다시 당신의 하루를 지탱해주는 힘이 된다. 그러니 오늘 밤에는 자신에게 조금 더 다정해도 좋다. 지금까지 잘 버텨온 자신에게 속삭이듯 말해도 좋다. 고생 많았어. 이제 조금 쉬어도 돼. 이 말 한마디가 마음속에서 천천히 번지며 오래도록 따뜻한 잔향으로 남을 것이다. 앞으로 당신의 날들에 잔잔한 평화가 흐르길 바란다. 그리고 그 평화가 물결처럼 부드럽게 번져 당신의 삶 전체를 가만히 감싸 안아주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